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이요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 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 도다 나는 라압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색과 도로와 그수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무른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수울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잔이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이짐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수 있으리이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부러지셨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죽게서 두렵게 하실 때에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에우며 함께 나를 둘러싼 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경고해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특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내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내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기이한 일을 하늘이 가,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하리이다. 무릇 구름 위에서 능히 여호와 비교할 자 누구며 신들 중에서 여호와 같은 자 누구리이까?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모인 가운데에서 매우 무서워라 이시오며 둘러 있는 모든 자 위에 더욱 두려워할 이신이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여 이 주와 같이 능력 있는 이가 누구리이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주께서 라합을 죽임당한 자 같이 깨뜨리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흩으셨나이다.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다불과 헤르몬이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팔의 능력이 있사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이 들리우셨나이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빛 안에서 단일이로다 그들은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오니 주는 그들의 힘이 영광이심이라 우리의 뿌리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오리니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속하였기 때문이이다. 그때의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받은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며, 악한 자가 그를 곤고하게 못하리로다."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임자함이 그와 함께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내가 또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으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으리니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오 나의 하나님이시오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시로다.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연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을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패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후손이 장구하고 그의 왕위는 해같이 내 앞에 항상 있으며 또 궁창의 확실한 증인은, 증인인 은인 달같이 영원히 견고하게 되리라 하셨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놓아서 물리치셔서 버리셨으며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므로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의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주께서 그의 대적들의 오른손을 높이시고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기쁘게 하셨으나 그의 칼들을 둔하게 하사 그가 전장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에 엎으셨으며 그의 젊은 날들을 짧게 하시고 그를 수치로 덮으셨나이다. 여호와여 언제까지이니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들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영혼을 수월의 권세에서 건지리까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전에 인자심이 어디 있나이까 주는 주의 종들이 받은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어오니 여호와여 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의 주의 기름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비방한 것이로소이다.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시편 9 0편 주여 주는 대제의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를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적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순간 같을뿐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 가시다이다. 그들을 잠깐 자는 것 같으면 아침에 돋는 풀같으디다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른 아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해심에 놀라다이다. 주께서 사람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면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우리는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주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여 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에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을 이 노력을 알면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 이가 그러니까 우리에게 우리 달 개수함을 가르치사 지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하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가 그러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심이 우리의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게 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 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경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을 행한 일을 경고하게 하소서 시편 0 0 0 지존자의 엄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하신 그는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세상 구내 올무에서와 심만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기수로 덮으시리니 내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 방패가 되시 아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의 천 명이 내 왼쪽에서 만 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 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본 일이 보리니 악인들의 봉을 내가 보리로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의 여호와는 나의 피 난 저, 시리니, 시라. 하고, 자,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 았으므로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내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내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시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게 사자와 독사를 밟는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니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네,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강과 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 하여 그를 건지고 영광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권 나의 권을 그에게 보이, 보이리라 사시도다 아멘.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어 좋은 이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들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을 불같이 자라고 악에 행하는 자들은 다 흥망할지라도 영원히 말 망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영원토록 지존하시나이다 여와하여 주의 원수들 폐망하리이다. 정령 주의 원수들 폐망하리니 지역에 행하는 자들을 다 흩어지리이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질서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내 원수들이 응받는 것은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 행악자들이 보응 받는 것을 내 기도 듣었다. 의인을 종려나무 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 같이 성장하리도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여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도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여 진액이 풍부하고 빛을 정청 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신가 나의 바위 대신가 그에게는 구리가 없음이 선포되리이다. 여호와께서 다스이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경고히 견고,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자는 예로부터 경고히셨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웅무군 하시리이다.